나름 어떤 지역에 유명한 조직폭력배를 있어가지고 저희랑 이제 대치한 상황에서 피해를 입을 뻔한 상황이 났던 건데요. 한 6명 정도가 좀 등치 산만해갖고 문신도 있고 오시더라고요. 저 역시도 뭐 만만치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거구에 6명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. 물력적으로. 탐정 컨설팅이 필요한 거고요. 오늘 주제는 탐정 업무가 얼마나 위험한가 그런 좀 궁금점들이 많다고 하셔가지고요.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일반 사람들이 그 탐정 업무를 가시면은 뭐 불법적인 요소가 많은 게 아니냐, 아니면 뭐 청부살인, 청부폭행, 안 좋은 것만 하시는 게 아니냐 그런 질문들이 많거든요. 어떻게 운영하나 따라 틀리기 때문에요. 조사가 들어와서 착수하는 과정에서 주거 침입이나 뭐 이제 개인정보 침해, 통신비밀법 위반 이런 세 가지 법률을 많이 위반하게 되는 건데요. 법적인 부분을 모르고 조사를 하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 위법사항이 걸리는 부분이 많은 건데요. 법적인 공부를 한 다음에 조사를 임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 법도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탐정 컨설팅이 필요한 거고요. 안 좋은 업체들은요, 그냥 돈만 되면은 무조건 다 하는 업체가 있어요. 청부 폭력도 마찬가지고 뭐 개인정보 침해, 뭐 주거 침입 여러 가지 위법적인 사항을 가리지 않고 하는 업체도 있는 건데요. 최소한의 탐정 업무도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는 게 맞는 거지, 이 탐정 업무를 범죄를 하기 위해서 운영한다 그러면은 오래 가지 못하고요. 순간적인 앞에 돈 욕심 부리다가 위법적인 상황이 생기고 구속까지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위법적으로 운영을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. 또 많은 분들이 그 탐정 업무는 위험한 거 아니냐 하시는데, 물론 저희가 조사를 하다 보면은 위험한 일도 생길 수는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이미 상담하기 전에 위험한 건지 아닌 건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고요. 저희가 이 위험한 부분을 감당할 수 있냐 없냐, 그거는 개별적으로 판단하시고 그 사건을 맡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기업 조사를 하다가 상대방에 대해서 사는 곳, 뭐 차량 정보 그런 것만 가지고 조사를 했던 건데요. 나름 어떤 지역에 유명한 조직폭력배를 있어가지고 저희랑 이제 대치한 상황에서 피해를 입을 뻔한 상황이 났던 건데요. 나중에 조사가 다 끝났는데 의뢰자가 이제 대상자한테 그 증거물을 제출함으로써 아, 누군가 자기 조사를 한 게 파악이 된 후에 이제 의뢰자께서 사실은 뭐 탐정 업체한테 대상자의 조사를 맡겼다 그런 정보를 받고 나서요. 또 저희 사무실을 뜬금없이 밤에 찾아왔습니다. 한 6명 정도가 좀 등치 산만해갖고 문신도 있고 오시더라고요. 근데 이 깡패들 특유층이 있어요. 처음 오자마자 막 으악 죽이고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저 역시도 뭐 만만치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기계를 안 밀려야지 또 제 신변에 위험이 없다고 제가 판단됐기 때문에 저 역시 좀 강하게 대응을 했고요. 거구에 6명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, 물력적으로. 그 상황이 나기 전에 제가 밑에 핸드폰으로 민중의 지팡이를 불렀죠. 뭐 깡패고 뭐 살인자고 경찰 오면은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 후로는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. 저는 어쨌거나 탐정 업무가 의뢰가 들어오면은 조사하는 게 제 업무 거고, 또 본인도 의뢰자한테 실수한 것도 있고 피해 준 게 있기 때문에 쿨하게 인정하고 서로 간에 뒤끝 없이 끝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오늘은 탐정 업무에 대해서 위험했던 순간이나 또 위험했던 부분, 위험한 일이 어떤 거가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저희한테 컨설팅을 받고 창업하신 분들은 이런 교육을 통해서 최소한의 이런 위험한 의뢰가 들어왔을 때 피할 수 있는 그런 지식과 판단력을 저희가 알려드리고요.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이런 위험한 업무가 배인되지 않도록 신경 써서 교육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